안녕하세요. 불량개미입니다. 칠월 이일 금요일 어, 딜리라는 종목에 이어서 젬백스지오라는 종목 잠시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젬백스지오라는 종목을 보시면은 제가 앞에 말씀드렸듯이 이거 이백사십 선과 사백팔십 선이 거진 요 캔들의 호가창, 창 안에 에이치티에스 창 안에 중간쯤에 왔을 때 여기서부터 거진 시세가 많이 나거든요. 물론 어디까지나 저의 기준입니다. 자, 근데 요걸 왜 이런 자리를 좋아하냐면은 이 이백사십 선 아래에 있던 종목이 아래에 있던 종목이 이백사십 선을 뚫고 사백팔십 선을 뚫고 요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가기 때문에, 그리고 추세를, 추세를 살짝 이렇게 들어 올렸기 때문에, 즉 하방으로 가던 차트가 상방으로 추세를 돌렸다는 이유거든요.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우리가 백이십 선을 백이십 선을 터치했을 경우, 위로 뚫었을 경우, 뚫은 이유가 사백팔, 이백사십 선까지 가기 위해서 뚫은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 이백사십 선을 뚫었으면 사백팔십 선까지 가려고 뚫은 거란 말이에요. 물론 여기서 맞고 빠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보편적으로 뚫고 안착이, 안착을 시키면은 다음 위에까지 간다는 거죠. 바닥권에서 백이십 선이나 이백사십 선 이런 선들을 뚫어 올릴 때는 일반 개인은 절대로 뚫을 수가 없어요. 분명히 누군가가 큰 손들이나 세력들이 개입이 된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때부터 우리가 관심 있게 이 종목을 보시면 됩니다. 관심 종목에다 넣어두시고, 관심 종목에다 넣어두시고, 요래 거래량이 들어오고 눌렀는데, 눌렀는데, 요때, 요때 거래량 들어온 날, 매집 들어온 날에 저점을 이탈 안 하고, 저점을 이탈 안 하고 지켜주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보통 보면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시 이 이백사십 선을 뚫은 다음에 사백팔십 선까지 아마 가려고 이런 준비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다시 사백팔십 선을 터치하고 눌림이 나왔는데, 눌림이 나왔는데 추세가 이 사백팔십 선 살짝 이탈한 다음에 다시 꺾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추세 자체가 요렇게 꺾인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살짝 길게 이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완만하게 가던 추세가 살짝 좀 각도 자체가 경사가 가파르게, 아, 가파르게 꺾였죠. 그러면은 다시 이 종목이 타고 가려면 더 가파르게 이렇게 꺾이는 거예요. 종목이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은 경사가 급해지는 거죠. 그걸 보고 이제 아, 이 종목이 갈 준비를 많이 했구나, 가려고 하는구나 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제 기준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그러면은 이백사십 선을 뚫고 사백팔십 선을 터치하고 눌렀다가 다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사백팔십 선을 뚫었는데 여기서 지지자리에서 이탈을 안 시키는 거예요. 이십 선을 지지받고, 그러면은 다시 말해서 여기 이백사십 선까지 다시 눌림이 나올 수도 있지만은 이 종목은 이십 선에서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위로 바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죠. 다, 이 종목이 요렇게 갔다가 쭉 갈 수도 있지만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보통 이런 자리에서 이십, 삼십 퍼센트의 급등이 나오고 다시 눌림이 나왔다가 사백팔십 선에서 지지받은 다음 반등이 나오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이걸 추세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요만큼 올랐던 종목이 다시 반등이 나오면 요만큼 가기 때문에 요 언저리까지 보는 거죠. 보통 이십 퍼센트 정도를 생각하는 겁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뭐 잘라서 먹는 거는 본인들의 역량입니다. 저도 십 퍼센트 정도권 안에서는 웬만하면 분할 매도 청산을 들어가기 때문에 아직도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지만은 이 종목이 이렇게 갔다가 다시 눌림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은 한번 노려보시라는 거죠. 지금 들어가면 추격이 되니까 지금은 들어가지 마시고 미리 이런 종목을 선별하셔서 요런 자리에 들어갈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앞전에 이 앞에 방송엔 딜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분이, 지분이 요 사백팔십 선과 이백사십 선 위로 올라왔을 때 안착했을 때 수세를 한번 주고 눌렀죠. 눌렀다가 다시 사백팔십 선에 안착되니까 더 큰 시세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젬백스지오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따라가지 마시고 눌렀을 때, 눌렀을 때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더 지켜줬을 때 그 다음 파동을 여러분들이 노려보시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아, 일봉상인데 이제 조금씩 조금씩 사서 그런데 보시면은 어, 추매를 조금씩 조금씩 계속했어요. 이런 종목들은. 왜냐면 요 언저리 안에서 모아가는 거기 때문에 저는 뭐 누, 많은 돈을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왜 여기 천백 원에다가 물량을 걸어놨냐면은 요 자리가 제가 수익 구간이 십 퍼센트 되는 자리예요. 그래서 십 퍼센트만 챙기자고 해서 요 자리에다가 걸어놓은 거예요. 이 수익 구간 자체를 십 퍼센트에 걸어놨는데 오늘 종가상으로 딱 십 퍼센트에 마감이 되더라고요. 물론 다 판 거 아니에요. 좀 갖고 있는데 아직 반밖에 안 팔았기 때문에 분할 매도하기 때문에 십 퍼센트권에 오면은 저는 일단은 이익 실현을 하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제가 분할 매도를 하든지 또 거기서 나눠 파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길게 보시는 분들은 길게 보시는 분들은 계속 가져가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런 종목들 저점에서 잡아서. 하지만은 지수도 그렇고 제 기준에서는 뭐 이십, 삼십 퍼센트 먹는 것도 있지만은 딜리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권을 냈지만 어, 젬백스지오 같은 경우는 그냥 십 퍼센트권에서 반익절하고 나머지는 이제 내일 다시 추이를 지켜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자리들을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한 건 이백사십 선을 뚫어 올릴 때 거래량이 들어와야 됩니다.
이 가야 되는 종목들은 차트가 우상향으로 꺾이면서 분명히 매집봉이 들어와 있어야 돼요. 매집봉이 들어와 있어야지 빨리 가는 지름길이겠죠. 하나로만, 한 가지만 맞다고 해가지고 이 종목이 바로 가지는 않습니다. 여러 가지가 겹쳐져서 하나의 캔들을 이루어졌을 때, 모양을 만들어졌을 때 더 크게 더 많이 갈 수 있겠죠. 더 빨리 갈 수 있겠죠. 항상 생각하시고 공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